회를 거듭할수록 지구를 구하는 십 대들의 유쾌한 상상력과 연구가 쏟아져 나오는 사이언스챌린지. 올해는 과연 어떤 팀의 기발한 아이디어가 대상을 받을까요?
다시 한번 오늘 멋진 자리를 만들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, 그리고 육 개월간 힘찬 여정 함께 오신 여러분을 위해서 큰 박수와 함께 본격적인 행사 시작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베스트 쇼케이스상 수상팀은 바로 도나스팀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물고기를 생각한 수력발전기를 선보인 도나스가 쇼케이스상을 받았습니다.
오늘 아주 특별한 상인 만큼 밝게 웃으면
기수장으로 선발된 이지용 학생은 베스트 우정상을 받았습니다. 이런 자리에 축하 공연이 빠질 수 없죠. 심각했던 표정들은 어디 가고 연예인을 좋아하는 고등학생 모습으로 다들 돌아왔네요.
나도 찍을래, 나도 찍을래. 어, 어, 올라, 올라, 올라. 영상이야.
어, 네, 여러분 <laughs> 긴장이 좀 풀리셨나요? 너무 많이 풀렸죠. 은상을 수상할 팀은 네, 축하드립니다. 도나스 팀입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도나스 팀은 쇼케이스상에 이어 은상까지 이번 대회 이관왕을 차지했습니다.
팀당 천만 원의 상금과 함께 해외 탐방 프로그램에 참여 기회가 부여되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상과 꽃다발 그리고
성게를 막는 바다 낙하산을 연구한 씨알티 팀도 은상을 받았습니다.
둘, 셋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일일이 호 팀 축하드립니다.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
대기오염이 심각한 아시아 지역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공기정화기를 선보인 백십이 호는 금상을 받았습니다.
네, 금상을 수상한 팀에게는 이천만 원의 상금과 함께 하나, 둘, 셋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축하드립니다. 시상 보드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
건강한 먹거리를 위해 무살충제 달걀 생산을 제안한 일공일 프로젝트 팀도 금상을 받았습니다.
금상을 수상한 네, 하나, 둘, 셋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